보고를 올릴 이웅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귀중한 시간을, 귀중한 시간과 귀중한 자리에 제 짧은 견문을 보고할 수 있도록 불러주신 한승조 선생님께 저희 스승님이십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좋은 자리에 여러 훌륭하신 선생님들 모시고 보고를 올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김현욱 선생님, 김현욱 이사장님과 여러 선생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제가 보고 올릴 내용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이 아프가니스탄에 관한 문제입니다. 제목은 아프가니스탄의 정치 군사적 현황과 그리고 한국 외교 안보의 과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핵심은 지금 아프가니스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무슨 일인지에 관한 것이고, 그리고 미국이 지금 아프가니스탄에서 수행하고 있는 전쟁이 결코 쉽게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전쟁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굉장히 시사적인 문제라서 사실상 좀 딱딱하긴 하지만 제가 준비한 몇 장 그림, 지도와 사진을 가지고 아프가니스탄의 역사부터 간략하게 살펴보면서 왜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가에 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저희가 아프가니스탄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 제국의 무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든 강대국들과 제국들이 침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지배하지 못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아프가니스탄이 강해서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요인들 때문에 아프가니스탄을 영속 지배하는데 많은 강대국들이 실패했던 것입니다. 근데 우선 가장 먼저 예로 드는 것이 알렉산더 대왕의 침공이 실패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기원전 334년경에 알렉산더 대왕이 사실상 3년 동안 아프가니스탄을 지배했었습니다. 지도에 보시면은 제가 잠깐 이걸 슬라이드로 기원전 334년경에 사실 페르시아 제국을 점령한 이후에 알렉산더 대왕이 3년 동안 지금의 아프가니스탄 지역을 점령하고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아프가니스탄이라고 불리지 않았지만 박트리아라고 불렸는데, 이 박트리아 지역에서 반란이 일어나기 시작해가지고 결국 불과 2년 만에 알렉산더 제국이 적어도 이 박트리아 지역에서는 패배하고 도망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2만 명 주둔하고 있었는데, 이 당시로서는 최첨단 병력이고 현재의 미국처럼 최첨단 병력임에도 불구하고 2년 만에 패주하고 말았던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줄곧 아프가니스탄에 대한 제국의 침략을 얘기할 때 이 알렉산더 대왕이 제일 첫 번째 실패 사례로 얘기되곤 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와서는 19세기에 영국이 침공했던 적인데, 영국은 아프가니스탄을 상대로 세 차례 전쟁을 했는데 가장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것은 첫 번째 전쟁입니다. 1838년에 시작된 전쟁인데 이 전쟁에서 영국은 16,000명의 군대를 아프가니스탄에 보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 결국 보낸 뒤에 3년 만에 이 16,000명 가운데 그 뒤로도 계속 증원을 했지만 처음에 파견한 16,000명 군대 가운데 딱 한 사람만 살아 돌아오는 치욕적인 경험을 대영 제국이 하게 됩니다. 이 한 사람을 살려보낸 것은 아프가니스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패주해서 도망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돌아가서 아프가니스탄에 아무도 발을 들여놓지 못하도록 경고하는 차원에서 한 명을 살려보냈던 것입니다. 이 사람이 도주한 끝에 결국 아군의 진지로, 영국군의 진지로 돌아온 다음에 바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후부터 사람들은 아프가니스탄을 제국의 무덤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근데 이 제국의 무덤에 대한 경고는 그 이후에 수차례 있었고, 영국 사람들이 아프가니스탄에 절대로 군대를 보내지 말자고 강조했기 때문에 그 뒤에 사실 많은 나라들이 이것에 교훈을 얻었어야 되는데 100년 뒤에 이 교훈을 잊어버린 나라가 사회주의 초강대국이자 제국인 소련이었습니다. 소련은 아프가니스탄에 사실상 어떤 의도가 있어서 침략을 했다기보다는 아프가니스탄의 정국 변화에 휘말려 들어가서 결국 군대를 파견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 약 1978년부터 1979년까지 1년 동안 아프가니스탄 집권 공산당이 군대를 파견해달라는 요청을 계속 거부하게 됩니다. 타국에 군대를 보내는 것에 대해서 아프가니스탄은 사실 소련이 별로 경험이 없는 나라였기 때문에 동유럽 국가들과 다르다는 이유로 계속 거부하다가 결국 1979년 12월에 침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초기에는 침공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군대를 보내서 아프가니스탄의 경비 병력을 강화해주고 아프가니스탄 국가 건설을 돕는다는 목적이었습니다. 그건 지금의 미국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다 결국 여기에서 결국 승리하지 못하는 전쟁을 9년 2개월 동안 하다가 1989년에 최종적으로 철수를 하게 됩니다. 이 소련은 가장 최근의 사례이기 때문에 아프가니스탄이 얼마나 험악한 곳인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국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철수한 지 2년 만에 소련이 망해버렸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프가니스탄 전쟁이 소련의 멸망을 초래했다라고 보통 이야기들을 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직접적인 인과관계는 아프가니스탄에서 15,000명의 젊은이들이 목숨을 잃었다는 점과 그리고 50만 명이 참전하면서 소련 사회에 많은 문제를 야기했다라는 점, 일종의 여러 가지 증후군 때문에 생긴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전비를 투입하면서 소련은 경제적으로 피폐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불과 2년 만에 소련이 멸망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무도 아프가니스탄에 발을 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불과 10년 뒤에 미국이 발을 들이게 된 것이죠. 미국이 발을 들이게 된 이유는 사실상 이것도 아프가니스탄 국내적인 정국 변화에 휘말려 들어간 셈입니다. 어떻게 보면 대테러 전쟁을 선포하면서 테러리스트 세력을 일소한다는 문제를 가지고 사실 아프가니스탄을 타깃으로 삼은 것인데, 사실 테러리스트가 아프가니스탄만 온존하고 있었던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아프가니스탄과는 직접 관련이 없는 문제로 아프가니스탄에 휘말려 들어간 것이 지금의 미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많은 나라들이 이렇게 아프가니스탄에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실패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프가니스탄이라는 나라를 보통 어디에 있는지도 잘 알지 못하는 나라일 뿐만 아니라 이 국제사회에 별로 임팩트가 없기 때문에 올림픽을 하게 되면 아프가니스탄은 맨 앞에 등장하는 나라임에 틀림없습니다. ABC 순서대로 나오면. 그런데 아무도 아프가니스탄에 주목하지 않는 나라가 가끔 가다가 10년에 한 번, 100년에 한 번 정도 국제사회의 강대국의 피해 국가로 이렇게 등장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 아프가니스탄은 유명한 역사학자인 아놀드 토인비가 하이웨이 국가라고 불렀습니다. 이 하이웨이 국가라는 것이 뉘앙스만 가지고 보면 이 나라를 왜 하이웨이 국가라고 불렀을까 의아스러운데, 이 지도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충분히 이해가 가는 명명 방법입니다. 제가 아프가니스탄 지도와 이라크 지도를 지금 미국이 두 군데서 전쟁을 수행하고 있는데, 이라크 지도와 아프가니스탄 지도를 위에서 본 지도를 아프가니스탄 지도밖에 없기 때문에 위성사진으로 찍은 것을 가져왔는데, 이 위에서 보시면 아프가니스탄은 온통 산악 지형입니다. 남쪽에 약간 평원이 있을 뿐이고 중간에 파미르고원 세 개의 지붕이라는 곳에서 뻗어나온 여러 가지 산맥들이 아프가니스탄을 뒤덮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보통 평균 5,000m 이상의 산들이 즐비한 곳이고, 어디 군대를 주둔시키거나 작전을 수행할 만한 적절한 지역이 아닙니다. 그리고 원래 알렉산더 대왕은 저 산악을 넘나들면서 전투를 수행했기 때문에 피곤해질 수밖에 없었고, 다른 나라의 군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 미국은 무인 공습기라든지 폭격기를 이용해서 산악 지역을 폭격하곤 하는데, 그것이 이 정밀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전쟁의 효율성을 낮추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곳에서 전쟁을 수행하려면 원래 저곳에서 수천 년 동안 살아온 사람들 이외에는 5000m, 6000m 되는 곳을 오르내리면서 전투를 수행하거나 삶을 영위할 가능성이 거의 없는 나라입니다. 따라서 저곳을 지배하려고 하면 사실상 산악에서 오래 익숙해진 전투 경험을 가지고 있는 나라나 군대가 지배하고 통제해야 되는데 그런 나라가 사실상 없다는 것이죠. 따라서 저것을 영토적으로 지배하기는 사실상 힘든 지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이라크의 경우는 위에서 보시면 이라크는 온통 푸른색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보시면 저것이 왜 메소포타미아 평원이 왜 문명의 발상지가 되었는지 아주 비옥한 곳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프가니스탄은 아무도 문명의 발상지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문명의 교차로 지나가는 곳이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저곳을 지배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유는 저것 이외에 저 산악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매우 복잡한 인종 구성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느 한 인종이 지배적으로 통제하기가 매우 어려운 나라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실패 이유가 있겠지만 다른 국가들이 아프가니스탄을 지배하는데 실패할 수밖에 없는 가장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저것은 이사할 수도 없고 옮길 수도 없고 개조할 수도 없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 그것은 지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지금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국이 국가 건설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프가니스탄에는 미국이 지금 수행하고 있는 전쟁 이외에 아프가니스탄의 내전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가 흔히 탈레반이라고 이해하는 탈레반과